감자 3개를 준비해서 먼저 껍질을 벗겨줍니다. 감자 껍질을 벗길 때 손을 다칠 수 있으니 꼭 장갑을 끼고 하는 게 좋습니다. 채칼을 이용해서 감자채를 고르게 썰어줍니다. 채 썬 감자는 1분 동안 물에 담가줍니다. 당근도 채 썰어주고요. 1분이 지난 후 감자 물기를 빼줍니다. 감자에 물기가 어느 정도 있어야 전을 부칠 때 서로 따로 놀지 않고 사이좋게 잘 붙어 있습니다. 소금 3꼬집 넣고요. 부침가루 2스푼, 전분가루 1스푼, 채 썰어 놓은 당근을 넣어서 반죽을 섞어줍니다. 예열된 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넣고 중약불에서 반죽을 한 스푼씩 떠서 모양을 잡아줍니다. 전을 크게 하지 말고 작게 만들어야 바삭바삭 쫀득쫀득하니 더욱더 맛이 있는 감자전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노릇노릇해지면 한번 뒤집어 줍니다. 노릇하게 구워진 전을 기름종이 위에 올려서 잠시 기름을 빼준 다음 드시면 모두가 좋아할 수밖에 없는 감자전입니다. 한번 만들어서 맛있게 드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